맞아요. 약병 더 있어서 괜찮아요. 수정약병 더 안 줘도 돼. 만들어줄게요. 고마워요. 열네 개. 약병 괜찮아요. 나 지금 열다섯 개 사왔어. 약병 없어도 돼. 들어가세요. 들어갔다 와. 괜찮아. 오, 많은 됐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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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우편으로 보내드릴게요. 괜찮아요. 응, 짝짝 올라요. 오예! 살풀캥이 비약 열네 개. 조금해. 네. 어딨어? 한 개는 서비스. <laughs> 보냈다.
무슨 일이든지 말씀하십시오.
이건 배울 수 있어. 물약. 돌방패 물약 있었네. 여기 있다. 지저분해. 지저분해. 태양불 넣고 요리 재료도 일단 넣어놓, 넣어버리자. 그리고
벨라드리스.
연금술. 응? 나 어디다 보냈어요? 지금 봤어. 어디다 보냈지? 다른 사람한테 보냈나? <laughs> 은초롱이 캐와야겠다.
이시누알
은초롱이 캐와야겠어. 다른 사람한테 보냈어요?
행운을 빕니다.
쪼꼬매라는 사람 있는데 진짜? 지엠 신청해야 되나? 지금 안 들어와 계시네. 흑마님이신데 아, 내가 편지 보내놔야겠다.
안녕.
쪼꼬매. 흑마님, 제가 잘못 보냈습니다. 정말 <laughs> 황송합니다. <laughs> 네. 득템과 평안을 기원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보내놓자. <laughs> 제가 편지 보내놨어요. 잘못 보냈다. 너무 헷갈려, 아이디. 저번에도 잘못해서 초대했었는데.
뵙게 돼서 영광입니다.
잘 쓰죠? <laughs> 저런 거 잘해. <laughs> 아부 떠는 거. 아, 이거 안 팔았다. 다 넣어버려. 귀찮아.
이신우 알라.
이신호알라. 지저분해졌어. 일단 돈 한 바, 한 바구니 받을 거니까 됐고. 일망초 넣어놓고. <laughs> 아, 일고 동봉시켜서 반성해요. <laughs> 아, 귀여워. 또 물약이 뭐였지? 신비비약, 꿈풀. 이것도 은초롱이구나. 두 개만 올리면 되는데. 돌비늘 오일이 없어갖고. 마나물약 한번 저거 해볼까요? 꿈풀 실명초로 두 개로 일, 이가 안 올라갈 텐데. 올라라. 안 올랐어. 올라라. 올랐어. 올랐어요. 올랐어. <laughs> 하나만 더 올리면 만인데. 괜히 이거 만 하고 싶다. 실명초가 없어. 이거 다른 거 할 수 있는 거. 어? 악마 감지 말고 좀 괜찮은 거 없어? 해보자, 해보자. 일.
로또 긁는 것 같네? 일. 아까워요? <laughs> 미안해. 미안해요. 아까 일 올랐어. 일 올라서 그랬어. 미안해요. 이거 방어 키트 필요가 없는데.
잘 가십시오.
<laughs> 아, 머리.
사용할 수 없습니다.
왜? 머리 다리 아니었어? 가슴, 발, 손이구나. 발. 상급 화보. 화보, 맞아. 화보 보고 싶은데.
배신은 딸비에
어디 경매장 여긴 어디 있어? 아, 여기 경매장 멀지? 저기 있어, 저기. 얼마인지 봐봅시다. 이렇게 또 렙업 안 하고 딴 거 하다가 이제 못하는 거지 또. 오늘 렙업 못하는 거지. 사, 사십 골 내외요? 알겠어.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마세. 아이? 나는 작아서 바닥에 기어다니지. 여긴가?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재료, 재료법. 아니, 상급, 화염. 이십오! <laughs> 잘 들어가죠? 즉시 구입. 나 돈 많아. 어, 십구 골짜리 있었어요? <laughs> 아니, 사십 골이에요. 미안, 미안해요. 아, 답답하겠다. <laughs> 미안해요. 못 봤어. 나는 못 봤어. 아니. 아, 죄송합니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아니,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야. 못 봤어, 진짜로. 아, 나 눈도 하나밖에 못 하나 봐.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작업장 물건이라서. 아, 내가 또 돈이 많아갖고 그냥 중간 걸로 고급지게.
무슨 일이든지 말씀하십시오. 안녕.
뭐였지? 불의 원소 꿈풀.
무슨 일로 오셨습니까?
아니, 진짜 당황스럽네. 없잖아. 꿈풀 짱 많아요. 이거를 경매장한테 다시 가서 불의 원소 얼마인지 봐보자.
벨라드리스.
오늘 내가 물건을 하나 크게 팔았거든요. 그래서 짱 비싸요? 오 점 이? 그럼 오 골 안 되는 거 다 사버려. 근데 오 골로 해도 화보 만들어서 팔면 좋은 거 아니에요? 아, 화보가 육 골 정도인데, 오 골? 안 좋네. 그래, 완성. 음, 마진은 거의 없구나. 그래서 그 경매장 다리, 아니, 경매장 다리에서 사는구나. 헉, 오 골이네. 오 골보다 싼 거 있어? 오십 골. 오 골. 이십 실버 싸요. 이거 하나만 사서 하나만 만들어 보면 안 되나? 헉, 가방, 가방을 누가 계속 사요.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요, 이거. 몇 번 해봤거든요. 그래, 연속. 이거 하나 사, 하나만 사고 싶은데. 제일 위에 있는 거 구매? 음, 구매. 이게 직접, 직접인가? 두 번째 거. 아, 이게 묶음단 다섯 개가, 다섯 개가 들어있다는 말이구나. 뭐야? 뭐야? 아니라고? 이거. 안 돼요. 판매 중이라서 안 돼. 누가 입찰했나 보다. 근데 가방 다 팔렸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누가 다섯 개 쭉쭉쭉 사고 있어. 검색. 아, 팔렸네, 팔렸네. 나보다 빨리 누가 눌렀네. 이거 사자. 아, 이거 사자, 이거. 네 번째 거. 이거. 확인. 됐어. 하나만 만들면 나는 이제 만이야. 오예. 나 그렇게 안 유명한데 트수가 샀을까?
그럼 금방 없어진 불의 원소도 투수가 산 거예요? 나쁜 투수 누구야? 어, 사네? 내가 사야지? 이렇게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<laughs> 절대 아니란, 맞아요. 절대 아니야. 만! 이제 삼백이다.
평화가 그대와 함께하길.
콩풀 다 넣어놓고, 약병 넣어놓고, 화분은 내가 뭔지 모르고 먹을 수가 있으니까 넣어놓고, 재봉. 재봉 배우러 가자.
잘 가십시오.
감사합니다. 여명의 설원을 가야겠어. 여기서 가까우니까. 응. 여명의 설원. 갑. 달샘이요, 뭐야? 저기야? 여기가 달샘이야? 달의 신전? 달샘? 지옥감을 달샘에서 한다는데? 이걸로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두 개? 지옥감 이걸로. 음, 맞아, 맞아. 이거 갖고 와서 만들자. 그리고 인벤 왜 이렇게 지저분하지? 일단 넣어놓고. <clears throat>
일신우아야.
지옥감, 룬머니, 달빛 매듭장갑 뭐뭐 필요했지? 어, 완료만 해도 될 것 같아. 튼튼한 가죽. 실타래가 없어 또.
별들이 그대를 인도.
어디에요? 여기. 세 개, 세 개 올라면은 요거 두 개 배우니까 또 두 칸 늘어요. 좋아. 지옥 매듭 두 건. 지옥 옷감도 있어야 되네. 달빛 옷감도 있어야 되고. 이거 뭐야? 다른 건 줄 알았더니 똑같은 도안이잖아? 나 붕붕 떠서 다리 뜬 거 봐. 수영하는 건데 <laughs> 머리 꼭지 이거 이게 코예요. 내 코. 이만큼만 떠 있으면 호흡 안 해도 돼. <laughs> 이 머리 꼭지 요만큼 떠 있으면 수영 안 해도 돼요. 호흡 안 해도 돼. 코야. 엄청 오래 걸리네. 그죠? <laughs> 요, 내 키는 그래서 요만큼이야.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요만큼. 뭐야? 삼 일이나 걸려? 하나 만드는데?
사기꾼이다, 사기꾼. 이건 사기꾼이야. 하루도 아니고 삼 일이 걸려. 사 일에 하나씩 만들 수 있네? 와, 그래서 비싼 거구나. 재봉, 재봉, 재봉 저기. 비싸구나. 이쁘긴 이쁘다, 달빛 옷감. 근데 달샘에서 만들어야 되는 한 점이다. 달샘까지 와서 여기다가 또 다시 넣어놓고 그래야 되잖아.
무슨 일로 오셨습니까?
시옥옷감 넣어놓고 눈문자 실타래 여기로 가서 이거 두 개.
대문.
나 이거 틀린 도안이 다른 건 줄 알고 두 개를 계속 갖고 있었는데 아니었어. 대마법사 로브는 얘네 만들 수 있으니까 꼭 만들게요. 나 내가 사제는 못했지만 어 뭐였지? 상인 실타래
마음껏 둘러보세요.
장갑. 음흠. 됐다. 튼튼한 가죽이 없네. <clears throat> 아니야, 그만 만들어. 아니야. 아니야. 이거. 자, 이렇게 해서 와우는
별들이 당신을 인도할 거예요.
응, 요걸로 계속 올리, 올리면 돼요. 튼튼한 가죽이 없어. 지옥 매듭? 어? <laughs> 지옥 네 개. 이건 누가 만들어 달라면 하고 아니면 안 하면 되지. 이거 주워 갖고 상관없어요. 경매장.
튼튼한 가죽. 튼튼, 아니야. 튼튼한 가죽. <clears throat> 이거 즉시 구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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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싼 거 산 거 같은데 금방. 구매. 엄청 비싸. 그만 사. 산 거였어요? 다행이다. 다행이다. 이거는 뽀각 보여, 보내주고. 이거 봐요. 나 돈 벌었다요. 이렇게 많이 안 사도 됐나? 왜 나는 한 개씩 샀는데 스무 개씩 들어있는 거지?
안녕하세요.
다섯 개만 사고 싶었는데. 오십일 개를 샀는데?
행운을 빕니다.
왜 때문이지? <laughs> 내가 그래서 저거 안 쓰는 거예요. 저거 쓰면 꼭 이래. 나 분명히 하나씩 샀는데. <laughs> 오십 개 필요 없는데. 망했다. 언니도 줄 수 있어. 진짜? 몰랐어요. 나 튼튼한 하-, 가죽이 구십일 개래. 왜 구십일 개야? 뭐지? 아, 맞구나. 다섯 묶음이니까 맞구나. 네 묶음.
뵙게 돼서 영광입니다.
그냥 가방 만들 때 써야지 뭐. 아니면 팔던가 그래야지 뭐. 어. <laughs> 다섯 덩이. 나는 다섯 개를 샀거든요? 근데 얘네가 다섯 덩이를 팔았어. 나 그래서 저 경매 어플 잘 못하겠어. 저번에도 지금 같은 행동을 똑같이 하고 후회하고 안 하다가 아까 어플 왜 그거 안 써요? 누가 그래갖고 아, 아, 쓸 수 있어요? 이러다가 꼴값 떨다가 또 그랬어.
<laughs> 어, 잠깐만. 저, 저 그 방문 판매 다 사는 사람입니다. 제가 그. 오! 사골! 발톱! 발톱! 돈 들어오는 소리 들리십니까, 여러분? 가방! 가방! 짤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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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짤랑. 기분 좋아. 이래서 경매 한꺼번에 해요. 너무 좋아. 됐어. 그만해. 끝. 여기다 놔둬도 두 배 오르겠지? 경험치? 여기다 놔두겠습니다.